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샬롬, 사랑하는 밴쿠버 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은 2021년 7월 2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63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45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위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함께 봉독한 이사야 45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전체 줄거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떤 일을 행하셨고 앞으로 행하실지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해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시면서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창조의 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밝히시면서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도리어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비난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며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또한 이사야를 통해 애굽과 구스, 즉 이집트와 에티오피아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8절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공의를 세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있었던 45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레스 왕에게 기름 부으셔서 세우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나타내시면서 이 일들을 창조하시고 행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말씀합니다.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주권이 무엇인지를 강조하시며 설명하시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는 마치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와 같고 부모와 자식의 관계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진흙은 토기장이를 통해서만 무엇인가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지고 부모가 없이 자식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셨음을 거듭 말씀하시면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해졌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가 진흙을 주무르듯 혹은 부모가 자녀를 살피듯 이스라엘을 다루실 것입니다. 고레스 왕을 세워 이스라엘 유다 백성을 해방시키려는 계획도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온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밝히고 계신 것입니다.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는 이사야를 통해서 애굽과 구스, 바로 이집트와 에티오피아에게 일어날 일을 예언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당시만 해도 이스라엘과 유다는 애굽과 구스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장차 이스라엘의 그늘 아래에 들어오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헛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고 이스라엘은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온 세상 가운데 공의를 세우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온 세상, 온 우주에 대하여 절대 주권을 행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절대 주권은 오직 하나님만의 고유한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8절에서는 하늘에 구름에서 비가 내리고 땅이 그 비를 흡수하여 곡식을 내는 것처럼 앞으로 이루어질 세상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구름은 의를 비처럼 내려야 하며 땅은 그것에 화답하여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를 솟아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늘과 땅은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서 만드실 새로운 세상과 관련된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를 실현시키시는 세상이 되면 온 세상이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흡족하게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구원은 사람이 만들어내거나 스스로 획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부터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를 내리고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라고 명령하셨기에 이것은 그대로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원은 당연히 공의로운 삶을 수반한다는 사실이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란 표현에서 잘 드러납니다.
의와 구원에 관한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다른 어떤 존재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 둘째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진실로 주님께서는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생에게 숨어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주권적 활동은 결코 숨거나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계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 말 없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인간의 악에 대하여도 손 하나 대지 않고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거만을 떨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지만 모른 척하고 가만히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 같지만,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은 활동하시고 우주를 운행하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으시면 지구뿐만 아니라 우주가 운행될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며 창조 질서대로 만드신 만물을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엔 우리의 믿음이 의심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라는 의문을 가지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의 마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계획하신 때를 잠잠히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 때가 되면 주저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구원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때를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눈에 보이시진 않지만 늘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 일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 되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와 땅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과 사람을 만드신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능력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 안에 인간이 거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음받은 존재로서 지으신 자의 주관하에 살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즉, 피조물은 하나님의 모든 뜻 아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이 공의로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방인을 세우시든 아니면 변두리에 연약한 자들을 세우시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든 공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세리와 죄인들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일에 대해 수군거렸고 예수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도 역시 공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3절에서 이방인인 고레스 왕에게 복을 주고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셔서 성읍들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인 고레스 왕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진리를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도 행하실 수 있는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시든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의 삶에도 고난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민감해야 하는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이 사건들을 통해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삶을 붙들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일하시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온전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창조주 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온전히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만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앞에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상황들 가운데 그럼에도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주님만 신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일하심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창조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둘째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매 순간 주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셋째는 우리 영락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늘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이 팬데믹 상황이 하루빨리 종식되어서 평온한 일상을 속히 회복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보기도가 필요한 우리의 부모, 형제, 이웃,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